안녕. 새 내일 자랑하기. 안 보이네.
제노야. 런쥔이도 환영.
너 런쥔 있잖아.
있어도 환영.
여기 빼꼼 있는데. 난 이거 먼저. 누구 예상하십니까?
런쥔. REN JUN.
어? 성?
성?
나 오늘 지성잡이야?
그니까. 있는 거네.
야, 미친.
제노다. 오.
야, 미친. 제노다.
한 번에 뽑았어. 올. 뭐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뭐야. <laughs> 야, 하길 잘했다.
너무 놀라가지고.
오. 한 번에 뽑았어. 리로드 런쥔이야. 아, 있어, 있어.
현상이, 현상이, 현상이.
처음 봐. 한 장이야?
어.
바로 봤어?
아니?
나 근데 봐도 잘 몰라. 얘 누구야?
난 현상이 얼굴 영성가 보다.
<laughs>
아, 야, 진호잖아.
제노?
진호.
<laughs> 제노?
아싸.
아, 첼로?
어.
아, 차에.
아싸. 아, 현상이 갖고 싶은데.
안녕하세요.
하나 더 해야지.
런쥔아, 제노야, 마크야, 제노야, 마크야.
런쥔아, 제노야.
제발, 제발 얘들아. 나 이제 그만 사고 싶어.
어? 마크다. 진짜로? 어떡해. <laughs> 감격이야, 어떡해. 너무 예뻐. 어떡해. 미쳤다, 진짜.
역시 나올 때까지 해야 돼.
사랑해. 사랑해요, 질드림. 현상아, 제발. 제발, 진짜. 현상아, 제발.
현상이를 갈구하는 자.
현상아, 제발. 현상씨, 제발요. 그대의 포토카드를 들고 서핑 가고 싶어요. 따라란, 따라란, 따라란. 응? 응? 그러다 보면 그게 여기야.
여긴가 봐. 아, 오케이. <laughs> 나 여기까지만 봤는데 누가 봐도 현상이었어. <laughs> 역시 자고로 앨범 깡은 맨 마지막에 남은 거. 너 최차에 다 얻었네, 두 장으로.
진호랑 현상. 말랑콩도 진짜 어떡해.
야, 진짜 귀엽다 이거.
너무 예쁘지?
안녕.
너무 맛있어.
쌍이가 놀러 왔어요.
급해 급해 지금. <laughs>
Hi hi hi.
인준씨, 재민아, 마크야, 제노야. <laughs> 제발. 여러분 구했습니다.
런쥔이 가방.
제노야, 재민아, 마크야, 제노야, 재민아. 저 급해요. 손 떨려. 재민아.
이거 재민이 맞아?
몰라. 아니면 마크야. 어, 제노다.
어, 제노다. 아, 제노 내가.
그냥 깎게?
응.
어? 어떻게 까요? 깨지는 거 아니야?
왜 못 가니?
안 까져.
좋아.
<laughs>
자.
여기 있어. 깎게? 여기 있나? 여기 있나?
여기요.
나 손 떨려.
앞부분 영상이 날아가 버렸어요. 마크랑 지성이랑 천러랑 지성이 풀세 완료. 아, 진짜. 아, 재민이 너한테 갔어. 아, 재민이 여기 있어.
재민이 hi. 재민이 hi.
여기 우리 나오면 내가 너 사줄게. 이거 놔줘.
제발.
어? 다른 사진인데?
어, 제노다. 어, 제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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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노다. 런쥔이 내려, 빨리.
어, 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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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런쥔 내려.
야, 나 줘.
야, 런쥔 내려, 런쥔.
나 줘.
런쥔 내려와.
빨리 다음 거, 다음 거, 다음 거.
런쥔아, 제발. 아, 오바야. 나 진짜 이번에도 재민이 빼고 다 가져가는 거 아니냐?
런쥔아, 제발. 약간 삐리 왔어.
런쥔아, 제발.
여기.
아, 이거 내가 아까 나온 거 아니야?
지성이야?
재민이야? 지성이다. 지성이다.
지성이다, 지성이. 그럼 지성이 하나 교환 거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건?
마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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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크. 안 돼, 안 돼, 안 돼. 런쥔 내려와, 런쥔 내려와.
아, 근데 재민아.
아니야, 런쥔이 외쳐.
재민이 빼고 다 왔어. 아, 알았어, 런진아.
제노 보내.
런진아.
아, 제발, 런쥔아, 제발, 진짜, 제발.
어?
아, 제발, 런쥔아.
아까랑 중복인가 봐.
왜, 우리 다 통화 안 돼서 지금 난리 났나 보다.
아, 진짜 런쥔이
아, 나 너무 떨려서 못 열겠어. 야, 마크다. 아, 아니야, 해찬이다. 아니, 마크다. 아니, 잠깐만.
아니, 런쥔이 어딨냐고.
야, 이거 너 줄게, 지성이. <laughs> 야, 이거 마크야.
제노야, 런쥔아.
제발.
우리 콩코만 있으면 돼, 진짜. 야, 이러기도 어려워.
어. 하나 내가 까면 안 돼?
나 왜 못 가?
왜 이렇게 못 열어?
아, 됐다.
런진아,
아, 제발. 야, 런쥔이다! 런쥔이야? 야, 런쥔이다!
아, 미친, 어떡해, 런진이래! 아, 어떡해, 진짜 런진아!
야, 나왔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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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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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제노.
제노야.
아, 제발 이기세로.
제노야. 제노야, 제발. 제노, 플리즈.
마크야, 제노 데려왔지?
<laughs> 아까 못 간다고 욕했는데.
뭐야, 똑같네. 야, 대박. 우리 오늘 말하는 족족. 아, 나 못 보겠어, 떨려.
응.
제발, 제노야.
어, 런쥔이다, 미친. 어떡해. 야, 제노다!
야, 미친. 야, 말하는 대로 나.
야, 대박이야, 어떡해, 진짜. 미쳤다. 어떡해, 다 나왔어.
아, 예뻐.
다 모았어.
여러분, 저 어딨지, 어딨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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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크도 있고, 제노도 있고, 우리, 재민이도 있어요. <laughs> 아, 예뻐.